전달. 자, 1학년 몇 명?
7명.
7명. 2학년?
5명.
5명. 그래서 몇 명?
4명.
4명 뭐 한대요?
뽑는다.
뽑는 다 해서 끝났어. 그쵸?
네.
뽑 아까지가 뭐라 그랬어요, 이거?
조합.
이거 조합이에요. 이거 조합이에요, 조합. 뽑아서 줄 선다는요.
순열.
순열이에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뽑 아까지 나오면, 그러니까 줄을 세운다라는 표현 나오면 순열이에요. 뽑는다까지만 표현 나오면 이거 조합이에요. 되셨죠, 이거? 뽑아서 줄 선다.
순열.
그럼 뽑은 다음에 조합 쓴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거 팩 돌려서 저기 봐 줄 설 수도 있거든요. 그럴 바에 처음부터 뭐 하면 돼요? 순열.
순열.
아시겠죠? 자, 갑니다. 아무 제약 없이 4명 줄 선, 저기 4명 뽑으래요. 그럼 총인원 몇 명?
12.
7 더하기 5가 얼마죠, 이거?
12.
12. 그러니까 12명에서 아무런 제약 없이 몇 명을?
4명을.
4명을 아까지만 한 거야.
뽑, 아.
그 얘는 뭐부터 시작해서?
12.
부터 몇 덩이?
4덩이.
12, 11, 10, 9.
11, 10, 9,
뽑은 거 줄서기.
4, 3, 2, 3, 2, 1,
4, 3, 2, 1. 또 계산하면 얼마 나오니 이거?
4, 9,
495.
95.
이거 계산 잘해라. 계산 무시하다 틀린다 저거. 알겠지? 자, 그 다음 2번. 1학년 2명, 2학년 2명.
2명.
사이좋게 2명 뽑으래요. 그럼 1학년 2명을 뽑고, 다시 말해서 몇 명 중?
동시에. 7명 중 2명.
7명 중 2명을 뭐로 뽑고?
조합.
조합으로 뽑고 동시에 고백법칙, 그쵸? 2학년 몇 명 중에?
맞아요.
5명 중 몇 명?
2명.
얘도 뭐?
조합.
조합으로 뽑아요. 됐죠? 고역법칙이다. 어떻게 돼, 그럼 이거?
7, C 2 5 C
7, C, 2 곱하기 5, C, 2. 7, 6, 2, 1 곱하기 5, 4 얼마 이거?
6, 2, 5, 4, 2, 1,
2, 1 해서 이렇게 계산하시면 얼마 나와요?
210, 10.
210. 됐죠?
예.
자, 3번은 뭐예요?
4명 모두 같은.
4명 모두 같은 학년이래요. 그럼 이거 어떻게 되고?
사회법칙. 1학년일 때, 2학년일 때.
1학년에서 몇 명 뽑거나 4명 뽑거나 2학년에서
4명. 4명 뽑거나.
4명 뽑거나 얘랑 얘랑 동시에 일어날 수 있니 없니?
없어요.
무슨 법칙?
사회법칙.
사회법칙.
잘한다. 그럼 어떻게 돼 이거?
7C 4 2 아니 5C 4 4 예.
7C4 더하기 5C4. 됐죠? 자, 여기서 보자.
7C
7C4 그냥 계산한 사람. 동생 찾아야지.
7C 3
아,
3 5C 1 5C 1
7C3 플러스 2.
5C
얘 암산되잖아. 얘는 사실 암산 안 되긴 해요. 뭐 7, 6, 5, 어떻게?
6 5 5 3 2 3 2 2
3, 2, 1 해야 되죠. 얘는 뭐야 그냥.
5
5
야, 다섯 개에서 하나 뽑는 거야. 얘 뽑거나 얘 뽑거나 얘 뽑거나 얘 뽑거나. 다섯 개죠. 그죠? 됐어요 이거?
예.
다 계산하시면 얼마나 이거?
40.
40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 계산하실 때 동생 잘 찾으세요. 약간의 시간 절약됩니다. 자, 질문 없어요?
없어요.
자, 그 다음 쪽. 됐니? 중학교 2학년 때 이거 하지 않았니?
원 동그랗게 그려서
원 그려서 무슨 점을 뭐 한 5개 찍어볼까요? A, B, C, D, E 이렇게 일단 해보자.
B C D E
여기서 그리는 직선, 여기 직선사기 잡자. 점 두 개를 뽑는다. 뭐예요? 점 두 개를 뽑는다.
O C 조합
5C
O, C, E, G.
C
왜냐면 점 A, B를 뽑던 점 B, A를 뽑던 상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얘 조합이에요. 그쵸? 자, 그럼 이 OC로 풀 수 있는 문제 첫 번째 점 두 개를 뽑는다. 그치? 또 뭐 있을까요?
점 3개 뽑는다.
점 3개를
아니, 답이 OC 나오는 거 문제를 만들어 보시라고. OC가 나오게끔 문제를 만들어 보라고.
O C가
첫 번째 여기서 점 두 개를 뽑는다. 그치? 너네 점 두 개를 뽑으면 하나의 뭐가 발생해요?
이웃. 네.
직선. 뭐 선분해도 되지만. 그러니까 점 두 개를 뽑나 점 두 개를 뽑으면 하나의 직선이 생기니 여기서 물론 이제 한 직선이 있지 않은, 그치? 원이다 그랬죠? 여기서 뭐 OC가 답이 되는 또 하나 문제 만들자면 뭐예요? 여기서 그을 수 있는 직선의 수.
직선수 수
같은 문제예요. 이해됐어요? 또 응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문제, 또 OC가 되게끔 하는.
이웃 이웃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이웃하는 점을 선을 그으면, 선분을 그으면 걔는 뭐가 되죠? 이렇게? 오각형이 되죠. 그쵸?
네.
걔는 이제 뭐가 되죠? 오각형의 변이 되죠.
둘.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자, 이웃하지 않은 거에 그으면 뭐가 되죠? 걔는?
대각선.
대각선이 되죠. 자, 그러면 이 직선수나 선분수나 같은 건데 여기서 그을 수 있는 선분은 뭐와 뭐로 이루어져 있어요?
변과 대각선.
그걸 오각형을 생각했을 때 변수 더하기
대각선수.
네, 대각선수가 같은 말이에요. 요거 이해 가셨어요? 또 뭐 있을까요? 이 A, B, C, D, E를 사람으로 생각해 보세요.
악수.
사람으로 생각하면 두 사람을 뽑으면 한 번에 뭐가 일어나요? 악수가 일어날 거 아니야, 그쵸? 근데 악수할 때 A, B가 악수하나, B, A가 악수하나 서로 어때요?
아,
같으니까 이 A, B, C, D를 뭐로 생각한다면? 사람으로 생각한다면 뭐?
악수.
악수의 수가 되는 거죠.
형.
또 이 A, B, C, D, E를 축구팀으로 생각해보세요. 축구팀.
아, 토너먼트.
축구팀 두 팀을 뽑나? 두 팀을 뽑고 나면 하나의 경기가 일어나죠. 여기서 일어날 수 있는 뭐?
경기수.
경기수는 이거 다 같은 내용을, 그치? 말발로 표현만 달리한 겁니다. 그래 안 그래 이거?
그래요.
이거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이 원에다가 점을 찍은 이유는 뭐라고요? 한 직선에 있지 않다는 거를 말로 안 하고 그림으로 표현한 거고요. 자, 이렇게 됐을 때 같은 내용 다른 표현. 자, OC. 자, 같은 내용 점 두 개를 뽑는다. 여기서 뭘 그린다? 직선. 그러니까 점 두 개를 뽑으면 하나의 직선이 생기거든. 그러니까 이걸 뭘로 바꿔도 상관없다고 이거? 선, 분수로 바꿔도 상관없고요.
분수.
근데 그 선분을 다 긋다 보니까 변과 대각선 이루어지죠.
대각선.
여기서 그을 수 있는 변, 대각선수, 그치? 원을 지우고 오각형을 그리면 되겠다, 그치? 3번 나오겠니, 이거는 중2 거지. 자, 4번은요. 이거 사람을 생각하면.
악수.
사람 두 사람 뽑는다는 얘기는 한 번에 악수가 일어나죠? 악수의 수. 팀으로 생각한다면 경기수.
경기수.
됐나요?
예.
질문. 자, 저거 좀 이따가 필기하시고요. 자, 그러면 이 문제 어떻게 풀면 돼?
N, N, C,
105에 악수가 이루어졌죠? 자, 그때 사람 수를 구하래, 그치? 그럼 사람 수를 뭘로 놓고?
N,
N병을 놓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N, C, C,
N, C, E가 몇 번의 악수가 이루어졌니? 그리고 105.
됐어, 안 됐어?
됐어요.
이거? 그럼 이거 분수 고치면 어떻게 돼, 이거?
2
2분의
2분의 n
N N-1
n
n-1 얼마?
105
105.
105.
N N-1이 3 310
야, 105 소인수분하면 어떻게 되니?
그냥 210이니까.
5 21
5, 2, 5, 1은 5.
375 357 357.
그치?
네. 87.
아,
아이고야.
두 덩이를 할 건데. 아, 2, 7에 14, 5, 3, 15.
15
이게 어떻게 쓸 수 있어? N, n-1은 8 곱하기, 아, 예, 15 곱하기 14.
N-1 25 8 곱하기 15 곱하기 14.
얘랑 얘랑 몇 곱할 차이야?
한 끝발.
한 끝벌. 그래서 한 끝벌 됐네, 그치? 그래서 n 얼마 이거?
15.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2차 방정식으로 풀어도 돼. 넘기면 어떻게 되고? N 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10.
N 제곱 마이너스 N 마이너스 310 210 210 10
아마 15 곱하기 14가 여기 돼 있잖아. <laughs> 15 곱하기 14가 이거 나온다, 그치? 마이너스 어디다 찔러야 돼요?
15 M 15 N 플러스 14.
15. 그래서 n 마이너스 15, n 플러스 14는 뻥이죠. 그래서 n은 얼마?
15
15 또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14명 아니죠.
14.
그래서 얼마?
15.
그러니까 이렇게 푸셔도 되고요. 2차 방정식 푸셔도 상관없습니다. 됐어요?
예.
뭐 쓸 거 있으면 체크할 거 있으면 체크하세요.